이게 뭐냐면은 어, 반은 맨투맨 그냥 면이고 여기는
반은 커튼. 음. 이게 여기 밑에가 다 너덜너덜해져가지고 붙인 거야.
음, 음. 이쁘지? 그래도 음. 완전 이뻐? 어, 자, 경매 시작하겠습니다. 오백 개부터 시작할게요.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맥주야.
세상에는 말이야 공짜는 없는 거예요. 공짜 좋아하면 불알 다 까져요.
내가 한번 입어볼게. 어떤 핏이 나는지.
어, 네가 한번 입어봐. 유리가 입으면 또 이-, 뭐 이쁠 수밖에 없지. 면상이 이쁘니까. 옷은 저기 누가 입느냐가 중요한 거야.
야, 이거 마른 사람이 입어도 되겠다. 어, 이거 겨울 거네.
겨울 거야. 음.
겨울 거는 알지? 겁나 비싸잖아.
지금 이게 사실 좀 비싸.
야, 맞다. 이거 내가 입은 거야. 내, 나의 체취가 묻어있는 거야. 그러면 천 개부터 시작해야 돼.
원가는 나도 잘 모르겠고 판매가가 정확히 내 기억 안 나는데 하여튼 오만 원이 넘었어요.
아유, 저런 거 거의 한 육만 원 돈 하지.
음. 하여튼 오만 원은 넘었어.
청초한 맥주빠님 별풍선 오백 개 갬사합니다.
뭐 이런 거. 야, 뭐야. 진짜 쌌어.
여기요 형 키키읒.
이건 맥주 옷이네. 음.
진짜 쌌냐?
맥주야. 맥주야, 그 다음에 저기 <laughs> 만나면은 형이 갖고 나갈게. 그 옷은 안 빨아도 된다잉.
그,
누나가 다 빨아. 음. 자, 이거는 자 맥주 거. 자, 다, 다음 옷 갖고 올게요.
또 갖고 오려고?
자, 내가 또 이렇게 깔별로 갖고 왔어. 야,
야, 근데 이거 너무 없어 보이는 거 아니야, 이거는? 아, 근데 이것도 귀여워.
이게 왜 없어 보여 이게?
<laughs> 야,
왜?
이, 어, 냄새 좋아.
음.
이거 여기에 다우니 냄새나.
음.
어, 냄새 개 좋아. 어, 이것도, 이거 이쁘다. 이거 이쁘다, 여러분들. 이 티. 이거는 펼쳐봐야 돼, 이런 거는. 이거 이쁘네.
누가 사기는 볼로만 내가 샀지.
이거 이쁘지 않아? 붐이야, 이거. 진짜 영어.
응.
붐.
삼 번?
이거 산대.
어, 그래?
어, 이게 제일 이쁘긴 해.
어, 야, 요거는 또 색깔이 화이트여서 더 좀 더 커 보이는 효과가 있죠. 소매가 확실히 여유가 더 있어. 한 이거 한 백십.
박세로이님 별풍선 이백오십 개 갬사합니다.
뭐야?
자, 잠깐만요. 주소 좀 알려드릴게요.
온다잖아.
음. 아, 주소 보냈습니다.
음.
음. 안돼 마누라, 이거 나랑 커플티인데 너 나랑
아니야, 이거 커플티 아니야, 이거는. 나 이거 또 있어. 이 색. 나 이 색이 너무 많아. 이거야, 여자 거.
이런 게 있었냐 근데?
음. 나 이거 진짜 근데 이거 사놓고 한 번, 한 번인가 입었어. 냄새도, 냄새도 안 나. 이거, 이거 근데 남자가 입어도 되기는 해. 이런 거야.
아, 이거 남자 못 입어. 예, 언발이네, 언발이 이렇게.
아, 맞아. <laughs> 언발이야, 근데 이거.
어, 언발이어가지고 이렇게 남자는 못 입겠다. 이, 이거 네가 이, 이게 팔렸으니까 이제 꺼지고 이거. 이거 이거 주는 공짜 가져가. 야, 필요 없어. 예. 자, 이번에 다음 소개해드릴 저기 이제 품목은 요거. 아. 자, 이거 누구 없어? 자, 이거는 별풍선 삼백 개. 아야, 삼백 개 안 돼. 내가 지금 이거 지금 내가 이거 지금도 입는 옷인데 이거. 이거 이거 이건 이거 죄송합니다. 이건 안 되고. 투톤. 어, 그라데이션. 예. 그라데이션. 이거 나 너랑 커플티 입으려고 산 건데.
어, 아니지.
이것도 안 돼. 이것도 안 돼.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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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거 비싼 거잖아, 이거. 어, 이거 안 돼. 자, 요거 요거. 어, 요건 팔아도 돼. 요건 아까 그거랑 느낌 조금 비슷한데? 이렇게?
음.
음. 자, 요거는 누가 없어요? 어.
갖다 버리시고 없대. 어, 이거 병아리 같아. 이거 병아리 반! 내가 입어줄게.
이거 완전 손님 옷이구만.
이거, 이거, 이거 없어요?
어? 맞춤이네, 맞춤.
자, 이거 없고.
자, 캠퍼스 느낌. 대학교 감성. 예. 칼라도 괜찮아. 느낌도 좋아. 살짝 구의 느낌도 나. 내가 좀 입다 밟고 막 딱 방바닥 닦고 막 그래가지고.
진짜 싫대.
어. 아니, 진짜 아니야?
<laughs> 이거 그냥 집에서 입어. 버려, 버려. 이제 없네, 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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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좋아.
요거 저기 이백 개. 어.
엘에이 갈비.
요것도 한 번 입었어.
뒤졌어.
없나?
음, 버려.
아. 아씨. 그러면은 저기 뭐야. 이거 저 세 장에 저기 벨, 별풍선 저기 백 개. 이런 기회 흔치 않아요, 여러분들. 세 장에 백 개.
아, 이백 개로 올릴게요. 이백 개. 예. 갑자기 <clears throat> 사, 사겠다는 사람이 나오면은 어, 어쨌든 그 물가라는 거는 급진적으로 변할 때가, 변할 때가 있거든. 이게 갑자기 순, 순식간에. 주식가도 비슷한 거야. <clears throat> 이백 개를 올리겠습니다. 세 장에 이백, 이백 개. 그래도 개싼 거야. 응? 특히 이거, 이거. 얘는 진짜 한 번도 안 입었거든. 새 거거든. 이거 진짜 좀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아, 서린님, 그 매직기요? 내가 갖고 와볼게요. 살 거예요, 진짜? 매직기인데 나 고데기 아니에요. 짱 잘됨. 진짜로 짱 잘됨. 내가 다이슨 거 사가지고 이걸 안 쓰는 거지. 이거 진짜 잘 돼.
난 모르겠다.
매직기.
음.
그러니까 이걸로 그거 뭐지? 웨이브도 되게 잘 넣, 잘 넣어져. 이거 어디 거였지? 아, 이거 되게 오래돼서 조금, 아, 오래된 건 아니다.
영,
이거 산지 한 삼 년? 이백삼십오 도까지 있어.
오백 개 해, 이것도.
그래도 이거 그때 좀 비싸게 주고 사.
삼백 개로 해.
삼백 개.
예.
아, 야.
아, 오만 원밖에 안 해? 잠깐.
아니, 근데 이거 그때 우리 얼마 좀.
그러면은 삼백 개로 팔긴 좀 뭐하지.
그러면은, 어, 백오십 개.
음. 잠깐만, 그거 내가 한번 쳐볼게.
백오십 개 어때요? 백오십 개.
서린이님 별풍선 이백 개 겜파합니다.
이백 개 썼다. 근데 이, 아, 이거 만 원에, 만 원에 팔아도 됐는데.
좋아. 아, 근데 이게 좀 기-, 기스나고 막 그런데, 이거.
아, 이거 괜히 미안하네.
아, 이거,
어.
이건 좀 그런데.
그러면은 그냥 새 거를 보내줘.
그럴까?
어.
음. 주소 보내주세요. 내가 그럼 새 걸로 그냥,
아니, 카톡에 있대잖아.
음, 카톡 주소 보내.
야, 괜찮다는데?
예, 아유, 안 괜찮, 괜찮아요. 예.
와, 근데 그러고 보니까 좀 여자한테는 관대하네.
아니, 근데 이건 전자기기고 한데,
그러면은 주소를, 주소 말고 카톡, 카카오톡 그 선물 있잖아.
음, 카, 카카오에 이걸 파는, 파는, 다 팔아, 진짜?
다 팔아. 어, 어.
음, 파네, 마누라.
그래, 다 있다니까.
음, 와, 다 파네?
그냥 선물로 보내드려.
음, 잠깐만, 똑같은 거,
죄송해요. 바비리스.
나 요거 같은, 요거지. 아, 요거지.
음,
음. 보냈습니다.
그냥 이걸로 하세요. 그냥 부담 갖지 말고.
음.